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프레이의 일 인 클리어 미션. 잠깐만, 하기 전에 내 캐릭터 체크 좀 한번 해보고 가자. 백이십육으로 올랐네. 백이십육. 현재 희생 이 셋에. 좋아. 운빨이 좀 많이 필요해요. 현재 바로 될까? 증댐은 없을 것 같기도. 볼게요. 있어야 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증댐 있어야겠네. 야, 너무 만만하게 봤다. 증댐 없이는 못 잡네. 한번 이거 최대한 빨리 처리하고 가야 되는데, 씨. 존나 단단하네, 그치? 야, 프레이는 이거 한... 자, 일단 어, 지금 해봐야, 지금 해본 결과 무조건 정원에서 증댐 받고 가야 돼요. 정원에서 증댐 받고, 그리고 요격도 좀 막아주면서 어차피 여기 양치기는 못 깨니까 최대한 빠르게 딜찍누로 깨야 돼. 자, 일단 첫 번째 판 테스트 했고요. 이거 그냥 공눈 써가지고 올리고 오자. 기다려. 나 최적화도 한번 온 김에 하고 올게. 기다려봐. 추댐 필요 없고. 대박. 이거야 이거. 어? 이러면 여덟 개만 가져오면 최적화 딱 되네. 무기를 힘지로 바꾸고 하이를 모공으로 바꿔. 그 다음 뽀장 크중으로 바꿔. 반지 그대로. 블레이드 프레이 미션 하려다가 다른 걸 해버렸다, 그치? 아, 이제 여기서 제일 무서운 시로코 돌리기. 모공 크증이에요. 근데 언제 이걸 또 돌리고 앉아있지. 모공 크증. 또 힘지능이야. 아이, 나 이 자식들. 자, 드디어 모공 십 퍼센트 하나 나왔네. 보자. 태극 양 기준에선 이게 맞지. 일단 좀 증댐이 아쉽지만 근데 이대로 써야 될 것 같아. 뭐야, 백이십팔억 됐는데? 자, 던담 기준에서 일단 백이십팔억. 이 정도면 일단 뭐 딜 충분하지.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첫 정원을 빠르게 깨고, 아니 정원 두 개를 빠르게 깨고 딜 찍노. 거기 운빨까지 있어야 돼요. 제일 베스트는 내가 이 정원을 입장kill 낸 다음에 바로 성지 들어가서 성지 바로 깨버리는 거야. 그리고 저기 정원 깨고. 다행히 다행히 쉬운 놈이야. 가디언. 좋아, 바로 빨리 성지 가야 돼요. 성지. 자, 입장 들어가서 성지 킬 내고. 아, 근데 하필 금시사인데 킬 안 날 것 같은데요? 자, 패스 패스. 금시사는 위험해. 어, 여기는 내가 조금 위험해. 여기는 차라리 증댐을 확실하게 받고 딜찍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약간 좀 꼬인 것 같다. 아, 여기가 성지가 하필 얘가 걸려가지고 씨. 자, 아니야. 과감하게 투정원 받고 성지 오십오 퍼센트 증댐으로 밀자. 그리고 어차피 요격이 운이 없었어. 요격이 이 새끼 걸리는 바람에 이미. 가보자. 할 수 있어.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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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알렉산드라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잘하면 알렉이랑 성지 입장킬 갈 수 있겠다. 제발 입장킬 가야 돼요. 자, 제발 선택으로 입장킬 가야 됩니다. 아, 렉 뭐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존나 억울하다. 렉 때문에. 아, 방금 봤어? 어이, 렉 진짜 존나 억울하네 저거. 일단 여기서 이제 얘를 입장킬을 존나 빨리 내야 돼. 얘를. 어, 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 녀석을 한 턴에 잡아야 되는데. 자, 얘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잡았어요. 자, 얘가 문제지. 얘가 사실상 일 페이지의 진보스는 이 녀석이죠, 이 녀석. 자, 빨리 코마반 써가면서 잡아야 돼, 제발. 방금 뭐야, 딜 또 왜 안 박혔어? 아, 뭐 씹혔네, 딜 방금. 씨. 졸라 열받네 또. 죽어야 돼. 코마반 빨리 써야 돼, 써야 돼. 어, 됐어, 됐어, 잡았다. 캤다, 클. 야, 씨, 한 턴에 잡혔네? 존나 세네. 자, 일 페이지 클리어. 자, 자, 여기는, 오, 조심. 자, 문제, 자, 여기서 문제는 프레이가
별이 잠든다.
어디 있어?
별이 잠든다. 별이 잠든다.
자, 프레이. 사실 너무나 오랜만에 지금 왔거든요. 가물가물합니다, 기억이. 대장원 밀어야 되지? 이거 솔플 하려면. 그 암제들 입장 실수 진짜 내가, 아우, 극혐스. 어이, 이제는 입장킬 되는 시점까지 와버렸네. 여기는 밥이네, 밥. 자, 밥이야! 너무 쉬워. 자, 대정원 밀었어. 직접돈 프레이만 천 번이 넘어가, 임마. 야, 일단 최대한 빠르게 잡아봐야지. 여기도 코마반 써가면서 잡으면 되지? 조심해. 오랜만이다, 프레이야, 이 자식아. 탭이 세계선의 이동 맞지? 자, 첫 번째 패턴이 뭐야? 전후의 세계가, 이거 혼자 못 막, 이거 혼자 어떻게 막어? 혼자 어떻게 막어, 이거? 오, 딜 존나 세네? 혼자 막아지네? 오케이.
어, 너무 아프다, 근데. 자, 천천히. 어차피 클, 클리어는 확정이야. 오케이. 노코인클 되겠다. 바람이 하늘을 가르리라. 여기서, 여기서 마지막 피하다가 점프 맞지? 오, 위험해, 위험해. 자. 자, 마지, 마지막에 그 퀵스까지. 내 기억이 맞다면. 퀵스. 오케이. 방구 껴, 뿡 꼈고. 좋아. 끝났다. 자, 미션 성공입니다. 자, 지금부터 미션 성공. 클라스. 됐어. 야, 씨. 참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어, 생각보다 쉽게 깼네요. 야, 뭐야? 오, 레전더리 카드까지 먹었어.
시너지님 별풍선 오백 개 오이구 아이구 오이구 풍선 살아있네.
아이고, 그래, 시너지도 우리 오백 개 스바라, 씨.
대어형 믿고 있었다고.
<laughs> 아유, 또 우리 고맙다.
역시 던파 대.